하고 초보자로 갑시다. 오케이.
떨리지? <laughs> 어, 저 운전면허 시험 보는 것 같아.
어, 너무 둘만 자고 있는데 마지막이다.
아, 둘이 막고 있어가지고.
둘이 길을 막고 있어.
근데 되게 그런 생각하면 사고 난다. <laughs> 그리고 망친다.
근데 초보들도 하기 쉬운가 보다.
응. 너 한번 해봐. 할만해.
어,
다 왔어. 이 등.
아, 다 한 거야?
어.
이 등.
다 한 건가?
어, 잘했어. 이 등.
어.
요, 예.
어, 근데 처음 하는 거 치고 막 되게 쉽게 하는데요?
너 해봐.
나, 저요?
운전, 운전 몇 년 했어? 어.
저 한 십, 한 칠 년 됐죠.
십칠 년?
네.
그렇게 십칠 년 운전한 사람 해봐 한번.
이천십칠. 아, 이거 진짜 나 못하면 저 개망신 아니야, 그럼. 아, 잠깐만. 아유, 아유, 아유.
같은 게 포함되어 있는 거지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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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우이.
아, 이거는 뭐 그냥 막, 막 밟아도 돼. 내가 보니까. 막 부딪혀도.
여기는 걔들 가 이게 있으니까 그런 거지.
응.
그럼 없는 데서 한번 해봐. 없는 데서.
<laughs> 아, 그런 거야?
어.
중급, 중급.
중급?
그지? 중급은 해줘야지. 운전.
그래, 알았어, 알았어.
내가 여기 서울까지 차 끌고 온 사람인데.
<laughs>
<laughs> 오, 오, 오!
그렇지.
아, 눈부셔갖고 그랬어, 이거. <laughs> 그지? 어, 어? 어, 눈부셔.
잘 안 보여요, 근데.
어. 어, 선글라스 안 꼈다, 야.
안 돼.
아, 그래도 이게 더 쉬운 것 같은데, 왠지?
음.
그거 막, 막 차 돌고 아예 가지도 못하고 그랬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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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같은 거 해봐도 돼요, 저도?
아, 이 새끼가 지금 짜증나게 하네, 지금. <laughs> 아, 근데 게임방에는 이 게임이 맞는 것 같아요.
어, 그치.
초보자들이 하기에는.
그거 좀 너무 어려워, 프로젝트 카스는 처음 하는 사람들은.
아, 맞아요.
그러니까 처음
그때 형, 형들 집, 형네 집에서 했던 게 그거예요?
아니 아니 아니.
아니야, 그건 포르자고 다른 거
그거는
아,
있어.
어, 그건 아케이드.
그것도 어려운데, 난.
어. 근데 피씨, 그 게임장에서는 차라리 이게 맞는 것 같아.
어, 그렇지.
이 게임이. 이게 너무, 왜냐하면 그 게임장에 오는 사람들은 사실상
그, 아, 가서 한 번 처음 할 때는 재밌는데 지속적으로 가고 싶진 않아.
응.
어려우니까.
아, 그 맞죠.
음,
하, 하면 돼요.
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처음 갔을 때 쉽게 운전하고 재밌어야 되는데 이거 자체가 너무 적응하려면 한두 시간이 그냥 걸려버리니까 다음에 아니 뭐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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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제가 볼 때.
아니, 포르자 할 때는 저도 하기 싫었어요. <laughs> 짜증나가지고.
<laughs> 어려워서 안 돼서 컨트롤 안 돼서.
네. 너무 어려워가지고.
어.
그지? 이건 시작하는 사람들이 정말 좋겠다.
음.
초보자라 해야지.
왜냐하면 재미가 있어야 계속 하고 싶은 마음.
근데 또 우리가 이- 이런 얘기 하잖아? 그러면 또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싫어할 수도 있어.
이 게임을 너무 폄하한 건가?
그렇죠. 아, 왜냐면 우리는 사실은 그런 면이 더 재밌다라고 얘기하는 건데, 어, 그런 재미, 사실 쉬운 것도 나름 재미가 있는 건데, 어, 재미가 있는 건데, 이제 쉽다라고 하면은, 아, 이게 뭐 쉬워.
우리가? 아, 그런 재미도 있다 이런 거. 아, 그죠. 그것도 재미인데.
막 또 이럴 수도 있단 말이지.
아, 이제 또
이게 시뮬레이션인데, 어? 니들이 얼마나 잘한다고, 어? 랩 타임 얼마나 나와? 이럴 수도 있다는 거지. 음, 음,
자동차 게임 같은 거 하면은 처음부터 딱 해봤는데 너무 어려워서 내가 어디 가, 완주도 못하고 중간에 끝나면 안 하고 싶거든요.
음, 음, 음,
다음부터 아예 그런 생각이 안, 하고 싶다는 생각 자체가 안 들어.
음,
근데 좀 쉽고 어 웬만하면 좀 잘 나올 것 같으면은 좀 더 많이 해보다가 재미가 올 수 있는데 그런 그런 면이 이게 있는 것 같아.
음, 음, 음.
오, 느낌, 오, 좋다. 어, 근데 느낌이 여기서도 오고 밑에서도 오고 하니까 확실히 좀 느껴지는 게 다르긴 하다.
어, 음,
뭔가 좀 더 실감 나네. 어, 근데 돈만 있으면 이거 진동 오는 건 달고 싶다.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
어.
비, 어, 비싸요?
느낌, 느낌 좋지, 이거. 진동. 응?
비싸요? 아니, 뭐야.
이거?
네.
휠?
아니, 여기 막 진동 오는 거.
진동 오는 게 어딨어?
이, 이거 이거 이거.
여기 밑에요, 밑에. 그거 거기서 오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지금 이 휠에서 오는 진동이야. 여기까지 연결되는 거야. 아, 너 따로 그 저기 진동 스피커에서 오는 건 줄 알았어?
아, 네.
이거야, 이거에서 오는 거야, 다.
아, 그래요?
어, 어.
그게 여기까지.
페달 쪽에서도 진동 많이 오지 않아? 그치?
어, 맞아요.